복면가왕은 방영 칠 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안정적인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청률이 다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프로그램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황영웅 가방송 안수영 피디로부터 긴급 전화를 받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엠씨 김성주가 건강상의 문제로 복면가왕의 촬영에 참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행과 바쁜 일정으로 인해 김성주는 지쳐 있었으며 최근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은 프로그램 제작진에게 큰 도전을 안겨주었습니다. 제작진은 삼백칠십삼 회 녹화에서 김성주의 불참으로 인해 새로운 엠씨를 찾아야 했습니다. 이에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으며 황영웅을 포함한 제작진과 게스트들이 참여했습니다. 제작진은 다양한 옵션을 제시하며 이 상황을 극복하고자 했습니다. 그중 하나로 대본을 변경하거나 다른 사람을 엠씨로 선정하는 방안이 논의되었습니다. 엠씨 김구라와 일부 스태프들은 황영웅을 오늘의 엠씨로 제안했습니다. 황영웅은 불후의 명곡에서 엠씨 경험도 있기 때문에 이 역할을 잘 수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황영웅은 이 제안에 매우 놀랐지만 제작진은 그가 제안을 수락한다면 최상의 여건을 마련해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복면가왕 무대에서 엠씨로 나서는 황영웅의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와 도전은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황영웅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